안녕하세요. 5월 3일 Happy Friday. Happy Friday. May your day be filled with sunshine and flowers. 오늘은 여러분의 봄 햇살과 그리고 예쁜 꽃들로 가득 차는 그런 Happy Friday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제가 특별한 것이랍니다. 영어책은 1도 보지 마시고요. 만나는 내가 소중한 사람들을 안아주고 사랑하고 뽀뽀하고 안아주고 사랑하고 뽀뽀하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랑 먼저 나눠보세요. 그리고 좋은 날이 오면은 그것을 최대한 늘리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봄 아침, 봄 오전, 봄 오후, 봄 밤, 봄 저녁 이렇게 최대한 가장 짧은 날이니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더 좋은 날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잠시 뒤에 다들 일어나서 일단 집 밖으로 나가셔야 되겠죠. 우리 뜻도 이렇게 한가하게 있고 아침에 신랑이랑 모닝 차 한잔 마시고 서로 책 보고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조금 이따가 한번 저도 룰루루 랄라라 걸어볼까 싶습니다. 사랑합니다.